요때 내년에 일 차 합격하고 내년에 이 차 합격하는 요 동차 합격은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정평가사가 되자의 안평가사입니다. 자, 이제 구월입니다. 자, 구월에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진입 전략을 잡아야 되는지 오늘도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잠깐만 저희 랜드잇 이벤트 안내 좀 하나 드릴게요. 저희가 구월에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거든요. 자, 여러분들 중에요, 지금 일 차 공부가 생각만큼 잘 돼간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요. 그리고 뭐 이 차 선행학습 병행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요. 그리고 혹은 뭐 일 차 공부 전에 그 실무가 중요하다던데 실무가 어떤 과목인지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 시즌인 것 같아요. 근데 자, 이런 분들이요, 지금 일 차 과목을 메인으로 들으셔야 되기 때문에 사실 이 차 과목까지 결제해서 보는 게 경제적으로는 조금 부담스러우시죠. 저도 공부해봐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 이 차 뭐 실무 과목 선행하시는데 부담을 줄여드리기 위해서 저희 최종호 평가사님 실무 스텝 원 강의, 요게 실무에서 가장 중요한 삼 방식을 꽉 잡을 수 있는 그런 강의입니다. 이론과 문제풀이가 함께 들어있는 강의예요. 자, 요 과목을요, 구월 한 달 동안 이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런 강의가 필요하셨던 분들, 어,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체리 피킹 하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요, 제가 법규를 그래도 뭐 나쁘지 않게 가르친다라는 평이 좀 있는데 의외로 이 랜드잇에서 수강평 조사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어, 최종호 평가사님이 제 강의보다 평가가 더 좋습니다. 정말 이 숨겨진 좋은 강의니까 이럴 때 한번 들어두시면요, 절대 손해보지 않고 무조건 어떤 면에서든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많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본격적으로 구월 진입자, 자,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요, 제가 그간 보고 느낀 것들에 기반한 일반적인 추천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고 각자에 맞게 변형해서 수험 전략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요, 사실 이제 팔월 진입 전략 요 영상을 보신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죠. 요 영상을 보고 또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단 간략한 버전으로 한번 설명하고요. 그리고 본 버전을 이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약 버전 간단합니다. 자, 구월에 시작하시는 분들은요, 팔월에 비해서는요, 일 차를 바로 시작하는 걸, 바로 시작을 추천드립니다. 시작을 추천합니다. 자, 요것만 다르고요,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이 영상은 팔월 진입 전략 영상에다가 자, 왜 요거를 먼저 해야 되는지 요거를 설명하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요약 버전 끝입니다.
자, 본 버전 한번 풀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구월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일 차 시험을요 삼월 중순쯤에 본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차 시험을 유월 중순쯤에 볼 거라고 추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 차 그리고 요때 이 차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구월에 진입하시는 분들은요, 일단 영어 점수 따셔야죠. 영어 점수. 토익 칠백이고요. 지텔프 육십오 점입니다. 그래서 요거 따는데 제 생각에는 뭐 평균 한 삼 주 정도 걸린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렇게 삼 주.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시면요, 일 차 시험을 볼 때까지요 육 개월이 남습니다. 그리고 이 차 시작하실 때까지는 구 개월이 남습니다. 자, 요거를 전제로 해서 제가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요 영어 삼 주 걸린다라는 거 조금 설명드리면요, 원래 영어 공부하셨던 분들 있죠? 자, 이런 분들은 한 이 주 정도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좀 오랜만에 하시는 분들 있죠? 어, 한 달 빡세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주와 한 달 사이에 어, 제가 평균적으로 한 삼 주 정도를 잡은 거니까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어, 기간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영어랑 담 쌓았었는데요. 하시면은 정말 두 달 동안 빡세게 해야 될 수도 있고 두 달, 세 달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은 이제 개별적으로 좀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봅시다. 자, 일단 요 상황에서요, 일 차와 이 차를 요때 내년에 일 차 합격하고 내년에 이 차 합격하는 요 동차 합격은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우리가 이 이 차 시험만 일 년을 준비해서 합격해도 잘했다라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구 개월 사이에 심지어 일 차까지 같이 붙는 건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아, 물론 이제 아, 나는 공부 잘하는데요, 그리고 저 하루에 열다섯 시간씩 공부할 수 있는데요 하는 되게 예외적인 경우라면 모르겠지만요, 일반적으로는 이 동차를 노리지 않습니다. 즉, 이 육 개월 동안 일 차 공부에 전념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보통 일 차를요, 일반적으로는 육 개월 좀 빡세게 준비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사실 이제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이 일 차 하기에 딱 좋은 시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일단 우리 일 차만 준비하는 걸로 합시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질문을 주시는 포인트가 정해져 있습니다. 자, 뭐라고 질문하시냐? 평가사님, 어, 일 차 붙기 전에 이 차 선행학습을 해야 된다던데요. 그냥 일 차 공부만 해도 되나요? 라는 어, 질문 꼭 하시죠. 자, 일단은 이 이 차 선행학습은요, 요거는 이제 제 생각입니다. 미리 선행학습을 하면 이제 일 차 끝나고 본격적으로 이 차 공부를 할 때 조금 수월하기는 해요. 근데 뭐 조금 수월하다 뿐이지 이 선행학습을 꼭 해야 내년에 붙고 아니면 선행학습을 꼭 안 하면 내년에 떨어지고 이런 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실제 만약에 떨어지신 분들이랑 얘기를 해봐도 아, 내가 선행학습을 했었어야 되는데 선행학습을 못해서 떨어졌어요 라고 하시는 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선행학습은요, 물론 하면 좋죠. 하지만 이제 필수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 일 차 시험에 요때 일 차 어떤 일이 있어도 일 차에 합격하시는데 일단 목표를 잡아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만, 다만 자, 일 차 공부하다가 시간 남잖아요. 어, 내가 세운 스케줄보다 어, 내가 생각보다 공부 좀 잘하는데? 라고 하시면 그때는 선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때, 그때 하시는 겁니다. 일 차 하다 어, 시간이 될 때, 자, 요때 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결국은요, 여러분들 일단은 일 차를 하시는 거예요. 일 차를. 자, 그러면은 어, 무슨 과목을 먼저 해야 되나요? 뭐 어떤 분들은 이 학원 강의에 맞춰서 뭐 모든 과목을 점진적으로 들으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래도 보통은 우리가 좀 어렵다고 하는 회경을, 회계와 경제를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민, 감, 학 요 정도 순서로 하는 게 조금은 더 일반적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 순서대로 이제 공부를 하신다라고 하면 전체적으로 어떤 느낌이냐면요. 한 달, 두 달 동안 요 회계만 하시는 거예요. 회계만. 그리고 또 한 달, 두 달 동안 이제 민법, 감관법만 하시는 겁니다. 물론 이제 요 민법, 감관법을 하시는 중간중간에 얘를 이제 틈틈이 복습을, 리마인드를 해주시면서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남은 이 두 달 동안, 남은 두 달 동안 학원론 하시고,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민감학을 계속 반복하시면서 회독을 여기서 계속 늘리시는 겁니다. 회계도 이렇게 하시고 민법도 이렇게 늘리시고 경제도 계속 반복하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서 이 전체 과목을 마지막에 이제 좀 취합하는 이런 느낌으로 계획을 잡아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요, 어, 요 정도로만 일단 러프하게 잡으시고 회계랑 경제 공부 어, 시작하시면서, 그리고 나서 이제 정보 조금씩 얻으시는 것들 이렇게 취합하시면서 계획을 이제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게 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잡아 나가시면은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어, 구월에 진입하신 분들 어렵지 않게 어, 수험생으로 부드럽게 탈바꿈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그러다가 이제 요 중간에 내가 아, 생각보다 좀 잘 되는데요 해서 이 차 선행학습 좀 하고 싶다 그러면요, 그때 선행학습은 뭐 무조건 이겁니다. 실무고요. 실무 무조건 선행을 하시고요. 그 중에서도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스텝 원 삼 방식 요거를 어, 선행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요때 선행하실 때 약간의 팁을 드리면요. 이거를 그냥 아, 어떤 과목들이 있나 한번 구경해보겠다 라는 식으로 가볍게 들으시는 것보다는 내가 이 삼방식이라는 단원 자체를 좀 마스터해보겠다 하는 식으로 좀 집중력 있게, 어, 좀 집중력 있게 공부를 하셔야 이게 나중에 도움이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아, 그냥 뭐 한번 가볍게 쭉 훑어봐야지 라고 하면은 나중에 또 막상 강의 다시 들어야 돼요. 선행한 의미가 많이 퇴색이 됩니다. 그래서 조금 범위를 줄이시고, 아, 요것만이라도 내가 한번 꽉 잡아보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포커싱해서 공부를 하시는 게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요게 이제 이론이랑 문풀이 같이 있기 때문에 요것만 들으셔도 요 삼방식이라는, 어, 요 단원을 여러분들이 마스터하시는데 충분한 내용이 다 포함되어 있어서 저는 진심으로 이 강의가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구월 진입하신 분들 어떻게, 어, 수험생으로 이제 부드럽게 전직하실 수 있는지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어, 랜드잇의 요 회계와 경제 강의 요거 저희 댓글과 유튜브 내용에 샘플 강의를 추가해 놨거든요. 어, 요 강의는요, 저희가 단기 합격에 맞게 최대한 불필요한 내용들 빼고, 어, 빈출문제 반복하는, 그러니까 문제 은행에 맞는 그 시험 스타일에 맞는 작전으로 가장 효율적으로 구성한 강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들으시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민망하고, 어, 샘플 강의 한번 꼭 들어봐 주시면은, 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